프랑스 나라 국기를 고르시오. 우리나라 국경일 중 단군이 고조선을 건국한 것을 기리는 국경일은? 개천절. 해는 동쪽에서 뜹니다. 그럼 달은 어느 쪽에서 뜰까요? 동쪽. 한쪽이 양보하지 않는 한 둘 다 파국으로 치닫게 되는 상황을 이르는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 치킨게임. 미국 독립전쟁의 영웅이며 미국의 초대 대통령인 인물은 누구인가? 조지 워싱턴. 오늘은 월요일이고 친구와 사흘 뒤에 만나기로 했다. 어떤 요일에 만나는 걸까? 목요일. 백두산 정상의 분화구에 생긴 호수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천지. 불혹은 몇 세의 나이를 뜻하는 단어인가? 40세. 다음 중 올바른 맞춤법은? 주꾸미. 웃옷이나 윗도리에 입는 겉옷의 앞자락을 뜻하는 말로 쓸데없이 지나치게 참견하는 것을 이것이 넓다라고 표현한다. 이것은 무엇일까? 오지랖. 베트남의 수도는? 하노이. 중국집 메뉴 중 간짜장에 간은 무슨 뜻일까? 물기가 없어서 말라있는 짜장. 소파라는 호를 가졌으며 어린이날을 만든 인물은? 방정환. 풍수지리에서 명당의 조건인 이 단어는 뒤에 산이 있고 앞에 물이 있는 것을 뜻하는 말이다. 이 단어는 무엇인가? 배산임수. 온몸의 조직에 그물처럼 퍼져 있는 매우 얇은 혈관으로 동맥과 정맥을 연결하는 혈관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모세혈관.